아멘. 예, 창세기 33장에서 야곱과 에서는 극적인 화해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이 에서가 야곱 동생에게 나와 함께 동행하자, 나랑 같이 가자. 그런데 이제 야곱은 그것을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자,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누구랑 함께 동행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결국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그리고 야곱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바로 자신을 만나 주셨던 그 베델, 그 베델로 돌아가는 것이 최종 목적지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베델로 돌아가지 않고 숙곳에 이르러서 자기를 위해 집을 짓고 가축들을 위해서 우릿간을 짓는, 그리고는 또 조금 지나서 이제 요단 동편에서 서편으로 옮겨서 이제 세겜이라고 하는 곳, 하나님은 평안히 샬롬의 은혜로 거기 도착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야곱은 장막을 짓고, 그리고 밭을 사요. 세겜의 아버지 하몰으로부터 100크시타의 밭을 삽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거기에 이제 정착하고 거기 머무르겠다는 의미이지요. 그러나 이제 거기서 야곱은 제단을 쌓고 엘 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에서와 동행을 거절하고, 그리고 베델로 올라가야 될 그 신앙의 여정, 올라가야 할 신앙의 여정. 그러나 지금 이 숙곳이라고 하는 곳, 그리고 세겜이라는 곳에 머물러서, 여러분 신앙은요, 이렇게 머물러 있는 신앙은 없습니다. 신앙은 머물러 있는 신앙은 없어요. 그냥 현상 유지하는 신앙은 없어요. 머물러 있으면 퇴보하든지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야곱은 세겜을 선택합니다. 세겜은 여러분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단을 쌓았던 곳이에요. 참 역사적인 그런 현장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여호수아 시대 보면은 여호수아가 그 세겜 땅에서 이 그리심산 에발산에서 언약을 선포하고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아주 역사적인 장소고요. 그리고 요셉의 시체가 묻힌 곳이고, 요셉 지파에게, 에브라임 지파에게 아주 이렇게 풍성하게 그렇게 기업으로 약속된 땅이 바로 세겜이에요.
그러나 지금 아직까지 세겜은 정말 이 가나안 땅에 족속이 있었고, 지금 여기 히위 족속, 이 하몰의 아들 세겜, 하몰이 추장하고 나중에 세겜이 추장이 되는데요. 그런 지역에 지금 머물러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평안히 돌아온 현실에 안주해서 더 이상 어떤 영적인 그런 도전과 또 그런 삶이 아닌 지금 타협하고 옛 습관, 옛사람의 품성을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야곱의 모습. 그래서 이제 34장에 보면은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나요. 야곱의 딸들 중에 외동딸이에요. 그리고 첫째 부인 레아에게서 난 6 아들과 그리고 마지막 딸 디나를 낳았는데, 그 디나가 지금 나이를 따진다면 한 12살 정도 됐다 그래요. 그리고 이 야곱은 세겜에 약 10여 년 정도 머물러 살고 있어요. 베델로 올라가지도 않고 그냥 거기 마치 조카 롯이 눈에 보이는 대로 요단 동편에 눈에 좋은, 보기 좋은 그곳을 선택해서 계속 거기서 머물러 살며 소돔과 고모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거기에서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았던 그런 모습과 아주 유사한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12살 된 딸 디나가 이제 호기심이겠죠. 그 세겜의 그 딸들을 만나러 나갔다가 하몰의 아들 이 세겜에 의해서 여러분 어떻게 돼요? 끌어들여 강간을 당하고 욕을 받게 되어집니다. 일방적이고 어떤 강압적인 사랑이죠. 그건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결국 이 세겜은 이 디나를 마음으로 사랑하고 해서 이 아버지 하몰을 조르죠. 결혼을 하게 해달라고. 그런데 여러분 5절에 보면 야곱이 그의 딸 디나가 더럽혔담을 들었지만 이 야곱은 희한하게 아무 소리 안 해요. 외동딸인데요. 딸이 많은 것도 아니죠. 보면은 이제 레아가 사랑하지 않는 아내였죠. 그리고 그 아들이 여섯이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 딸, 뭐 어떤 좀 그런 관계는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외동딸이고요. 자기 딸이 세상 속에 나가서 그렇게 정말 당하지 않을 일을 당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잠잠합니다. 물론 야곱은 지금 환도뼈가 다 끊어졌기 때문에 불구의 몸이고 어떤 행동을 하기에는 또 좀 연약한. 그리고 여러분 맨 마지막에 여러분 30절에 봐도 나는 수가 적다. 그들이 모여와서 나를 치고 나를 어떤 이런 상황들이 지금 히위 족속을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멸절시키고 약탈했는데 이제 여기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에 연합해서 나를 치러 온다면 나는 어떻게 하겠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걸로 봐서 좀 사태를 이렇게 좀 지켜보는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6절에 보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벌써부터 말을 하러 왔어요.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들어와서 모두 근심하고 심히 노하는 그런 어떤 행동을 하게 되고 감정을 표출하게 되고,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행하지 못한 일을 행하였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아야 하는데 당할 수도 있게 되어지죠. 그러면 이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근데 야곱은 침묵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세겜 그리고 하몰은 아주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은 또 굉장히 지금 분노하면서 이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8절에 보면 하몰이 이제 와서 뭐라고 얘기하면, 내 아들 세겜이 지금 마음으로 너희 딸을 지금 사랑하고 있으니 아내를 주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참 웃기지 않습니까? 와서 아내로 달라는 거예요. 뭐 여러분, 죄의식이 전혀 없어요. 이게 세상 사람들의 어떤 문제 해결 방식이에요. 먼저 와서 잘못했다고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우리 아들이 좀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전혀 죄의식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에 보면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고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에 앞에 있으니 여기서 매매하고 기업을 얻으라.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들은 결혼도 거래로 생각하고 무조건 돈이면 오케이, 돈이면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세상 방식의 해결 방식이에요. 여러분 11절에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형제들에게 나로 은혜를 입게 하라. 그리고서요 12절에 보면 이 소녀만 내게 아내를 준다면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백지수표를 내는 거예요. 돈으로 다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전자전이에요.
이게 세상 사람들의 문제 해결 논리입니다. 죄의식도 없어요. 그리고 돈이면 다 돼요. 얼마 보상해 줄까? 보상금, 합의금, 이거면 다 해결되는 그런 논리를 말하고요. 지금 또 힘의 원리, 권력으로. 사람들 수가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야곱 사는 이 사람들은 나그네고 또 어쩌면 10년을 같이 살았지만 조금 그렇게 변두리에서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13절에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는 계속 침묵해요. 아버지는 아무 말도 안 해요. 근데 야곱의 아들들, 그 레아의 아들들이겠죠. 디나의 오빠들이 아마 중심이 됐을 거예요. 근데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을 이제 속여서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4절, 할례 받지 않으면 안 된다. 너희들이 다 할례를 받아라. 그래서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면은 이제 한 민족이 되고 서로 이제 함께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 굉장히 지금 이 야곱의 아들들의 어떤 사기꾼 기질이죠. 속이는 이 아버지 그대로 담고 있어요. DNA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할례는 어떤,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창세기 17장에. 이건 뭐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룩한 언약의 외형적인 표식이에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의 언약을 받았고 은혜를 입은 이것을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이렇게 정말 깊은 언약 속에서 그 외형적인 은혜 흔적, 언약의 표식으로 할례를 행하는 것인데 이 할례의 거룩함을 지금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외형적으로 너희들과 우리와 똑같아지면 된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이 가나안 족속이, 히위 족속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냐 말이에요. 이런 중요한 의미를 하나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외형적으로 똑같은, 쉽게 말하면 염색을 빨강색으로 다 맞추자 이런 얘기 똑같은, 그럼 똑같이 된다 이런 의미로 지금 이 할례를, 이 거룩한 언약을, 거룩한 은혜를 지금 훼손하면서 이 아들들도 참 웃긴 아들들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근데 18절에 그들의 말을 하몰과 아들 세겜이 좋게 여기고요. 이 소년이 이제 결혼할 그것만 생각하고 이제 어떤 자기의 사랑의 성취만을 생각하면서 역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손해볼 거 없다는 거죠. 이게 세상 사람들이에요. 손해볼 거 없다라고 말하고요. 20절에 하몰과 그의 아들이 성읍 문에 이르러 성읍 사람들에게 지금 이 자초지종을 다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성읍 뭡니까? 네, 이 성읍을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 이거는 전쟁에 나갈 모든 자들을 말해요. 아주 건강한 사람들, 성인을 말해요. 그 사람들이 이제 다 가서 설명을 해주니까 그들도 다 합의를 하고, 이게 무슨 얘기죠? 우리도 손해볼 게 없다는 거죠. 그리고 너만 이득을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도 같이 한번 이익을 보자. 이것만 합의되면 세상 사람들은 다 되는 거예요. 이게 세겜의 문화고 세겜의 방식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 이제 성읍으로 출입하는 모든 남자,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남자가 다 할례를 받습니다. 이 거룩한 언약에 이걸 정말 이렇게 이스라엘을 더럽히고 디나를 더럽히고 수치를 준 것이 좀 부족해가지고 이제는 이 거룩한 할례 언약까지도 더럽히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25일에 3일에 이제 남자들이 이제 아파하고 괴로워할 때 디나의 오라버니 시몬 레위 칼을 가지고 몰래 기습해서 남자를 다 죽이고요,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도 죽이고요, 디나를 집에서 데려, 디나는 지금 억류되어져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의 방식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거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러고, 자기에게 유익이 되면, 이익이 되면 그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의 아들들이 가서 그 시체 위에서 모든 걸 노력하고 약탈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겜 그리고 하몰, 이 사람들의 어떤 해결 방식, 그리고 야곱은 침묵하고 있고, 야곱은 지금 한마디도 안 해요. 그리고 그의 아들들은 또 이상한 방식으로 할례의 이 거룩한 순결까지도 무시하면서 자기들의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노력하고 약탈하고 죽이고, 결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한다는 거죠. 30절에 드디어 야곱이 등장합니다. 아버지 그렇게 침묵하고 있다가 일이 다 벌어지고 나니까 등장해요. 시몬과 레위에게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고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여러분, 야곱은요, 나의 오직 나, 자기 딸, 자기 아들들, 자기 아내들, 가족 뭐 이런 생각이 없어요. 그냥 나한테 지금. 근데 이게 세상 사람들의 방식이지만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역시 나만 피해 안 보면, 나만 괜찮으면, 나만 손해 없으면, 그리고 또 뭐예요? 내가 조금 손해보면, 나한테 털끝만치라도 손해보면 그리스도인이라도 어떻게 하든지 이 세상의 습관을 따라, 악한 습관을 따라 그렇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그게 뭐예요? 믿음이 드러나는 거고, 어떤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그 삶이 드러나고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요, 야곱이 세겜을 선택한 것이 문제예요. 그 선택이 자녀들에게도 영향이 되어진다. 여러분, 지금 교회 학교가 지금 아이들이 예배 드리러 안 와요. 근데 여러분, 가장 결정적인 이유, 원인 아시죠? 부모님들이 예배를 선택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부모들의 선택이 자연적으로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영향이 되고 있어요. 부모들이 십일조 하는지, 부모들이 주일 지키는지, 부모들이 믿음대로 살고 있는지, 부모들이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이게 고스란히 자녀들에게 영적 DNA로 유산되고 상속되고 물려지고 있다는 사실을 꼭 봐요. 맹무 삼천지교, 맹자의 어머니 자기 자녀의 교육을 위해서 세 번씩이나 학교를 옮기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학교 선택하지 않잖아요. 부모님들이 학교 선택의 결정권자일 수도 있어요. 근데 부모들이 어떻게 해요? 여기 수성구, 강남 8학군, 이거 어떻게 하든지 학벌 이런 거 따지냐고 이사하는 이거 보면 자녀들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똑같이 그렇게. 뭐 신앙이고 뭐고 없어요. 좋은 직장이면 되고, 학군 좋은 학교면 되고, 주일 범해도 상관없고, 주일 학원 가도 되고, 예배 안 드려도 되고. 야곱이 세겜을 선택한 결과예요. 거기 머물러서 평안하게 10년 동안 자기 자녀들의 신앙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몰라요.
세계 문화 속으로 깊이, 세겜의 문화 속으로 깊이 지금 들어가 있는. 그리고 이 아들들도 로마서 12장에 보면 원수를 친히 갚지 말아라. 하나님께 맡겨라. 왜 그럴까요? 여러분, 원수를 우리가 갚다 보면 더하여지고 더하여지고 더하여져요. 그러니까 똑같이만 한다고 생각하지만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이게 죄예요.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 계명은 예수님이 오셔서만 하셨던 얘기일까요? 레위기 19장 17절 18절에 내 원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동포를 사랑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 자녀들이 세상으로 가서 세상에 호기심 가지고 지금 그렇게 빠져 살고 있는 애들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요? 기도 아니면 안 돼요. 기도한 엄마들, 기도한 아빠. 기도로 이 세상 속에서 아이들 지키고 학교를 지켜가야 돼요. 겸이하고 신이가 중고등학교, 여러분, 믿는 학교와 믿지 않는 학교, 물론 우리가 선택한 건 아니에요. 지금 다 뺑뺑이 돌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학교 가서 있었던 그 중학교, 고등학교 3, 6년 시간과 그런 학교에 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채플을 드리면서 그렇게 했던 그런 삶하고 전혀 지금 가치관과 생각이 우리가 보기에도 너무 달라지고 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멈춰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그대로 유지 안 돼요. 계속해서 여러분 표대를 향해서 멈추지 말고 어디로 가야 돼요? 베델로 가야 되는데 지금 세겜에 머물렀어. 그리고 영적인 발돋움이 계속 진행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는 꼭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 위해서 반드시 여러분 기도하시고 여러분 자신의 신앙이 머물러 있지 않도록 계속해서 전진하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지금이 마지막이 영적인 전성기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80이 돼도 90이 돼도 그때가 나의 영적 전성기가 되도록, 그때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육신은 적고 후패하여지지만 영은 가장 최고의 영적 전성기의 상태로 하나님 앞에 서고 만날 수 있도록 이 신앙을 꼭 여러분이 붙들어요. 말씀의 인도도 없고 믿음으로 살자 할 때 야곱이 잃어버린 게 얼마나 많아요. 지금 개인적으로 명예적으로 수치를 당하고 이스라엘이 수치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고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 할례가 훼손되고 회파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지금 세겜의 이 기업을 잃어버리는 그런 상실의 역사들이 나타난다. 자녀들, 이 땅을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하시고 내 신앙이 후퇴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전진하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면서 여러분의 지금이 영적 전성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 이 3, 4장 이 말씀을 여러분 영적 교훈으로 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야곱 아버지 가장의 선택이, 가장의 신앙 상태가 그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하나님 세계와 같은 세상 속에서, 이 세대 속에서, 이 땅에서 우리 자녀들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신앙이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나님 표대를 향해서 계속 멈추지 않고 전진하며 영적으로 발돋움하며 하나님 지금이 나의 영적 신앙의 최고의 전성기가 될 수 있도록 퇴보하고 나락으로 떨어진 그런 신앙의 후퇴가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이 땅과 이 다음 세대를, 자녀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엄마들을 세워주시고 아빠들을 세워주시고 교회가 기도할 수 있도록, 가정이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많은 세상의 그런 풍조와 세상의 어떤 시류 그 속에서 우리가 세상 사람처럼 똑같이 그렇게 돈이면 물질로 자기에게 이익만 되면 모든 걸 타협하고 적절하게 해 나가려고 하고 세상의 그런 악에 대해서 침묵하면서 아무 영향력도 주지 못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주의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고 오늘 여기 기도하는 새벽을 깨운 이 거룩한 주의 백성들, 또 한밤중에 불씨와 같이 기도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이 땅이 거룩한 땅이 되고 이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는 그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이 땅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백성들을 위해서, 이 세대를 위해서, 다음 세대 자녀들 위해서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 나의 신앙, 나의 신앙 정체하고 머물러 있지 않고 후퇴하지 않도록, 육체는 후패해지지만 나의 영은